그냥 영도 갔다가 쑥 지나가죠. 그래서 저희가 몇천억 들여서 그런 여력도 없지만 그런 관광의 속성을 좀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화성에 대해서 잘 아시면 사강 같은 곳이 외곽도로 잘못 만들어서 그 마을이 아예 경제적인 아주 실패 사례인 경우가 있어서 우리가 그런 실패 사례를 가능하면 안 하려고 조심하고 있습니다. 다음. 자, 이것도 여러분들이 한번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도대체 한양대학이 그 분교라는데 학교가 좋다는데 진짜 좋냐? 작년, 재작년에 8위를 했습니다. 올해 9위를 했어요. 근데 8위하고 1점 차고요. 실제로 여기에 한양대가 강점으로 삼고 있는 학생들이 창업 비율, 또 클러스터라는 건 산학연 협동 이런 걸 점수에 넣으면 확 올라갈 거로 저는 봅니다. 자, 이 한양대 아래 경희대, 이화여대, 뭐 외국어대, 건국대 뭐 다 있습니다. 우리가 안산이 우리 스스로 좀 이렇게 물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 좀 우리가 아래를 보는 게 있는 게 아닌가. 한양대가 저희가 9위권이라는 얘기는 지방에 있는 대학보다 한양대보다 나은 대학이 인하대 정도죠. 오락가락 하겠죠. 그리고 이것도 알고 서울예대, 문화예술 쪽에서 가장 좋은 대학이라는 서울예대도 본교가 안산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저 초지역세권에 보여드린 그 그림 안에는 서울예대가 고잔동 안에 본교는 있더라도 캠퍼스는 그 초지동 쪽으로 옮겨라 이렇게 제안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쪽에서 긍정적으로 보아져서 그렇게 되면 서울예대 위상이 훨씬 더 높아지고 안산도 좋아질 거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저희 재정 상태는 지금 좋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좋은 재정 상태인데 이것은 일시적인 겁니다. 우리가 살림을 잘해서 재정 상태가 좋아진 게 아니라 땅을 8천억 주고 팔아서 좋아진 겁니다. 아, 그런 거죠. <laughs> 부모님이 남겨놓은 땅을 팔아서 저축해놨더니 저축 능력이 제일 좋다. 뭐 이 얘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교육부에서 저희가 학교 부담금을 지라는 거예요. 돈을 벌었으니까. 그래서 저희가 협상하고 하는데 아무래도 교육부에서 학생들이 아파트 짓는데 못 들으면 안 되니까 저희가 이제 아마 교육경비를 상당 부분 부담해야 될 그런 상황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그래서 이 1위인 것이 일시적이긴 하지만 그 돈을 우리가 몇 년에 걸쳐서 안산에 투자하려고 합니다. 8천억을 어떻게 투자하느냐.
어떻게 투자해서 안산에 한 3천억 이상이 1년에 쓰이도록 하는 작전을 쓰고 있는 거죠. 90블럭이 3조 7천억 사업인데요. 땅값 빼면 3조 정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개발업자하고 30%는 적어도 안산에 써라. 그래서 지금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안산에서 물건을 사든지 회식을 하든지 안산에 사람을 쓰든지 안산의 기업을 일을 시키든지. 그래서 어떤 기업을 꼭 시켜야 되는데 그 기업은 안산에 없으니까 그 기업을 쓰게 해달라. 그래서 안 된다 그랬더니 그 기업이 안산으로 옮겼어요. 이해가 되세요? 회사로 옮겼습니다. 그래서 계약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다 체크하고 있어요. 실제로 공사비 전체의 30%를 쓰고 있는지. 그 다음에 우리가 8천억 가지고 이제 그 중에 일부를 전략적으로 매년 1,000억 내지 1,500억 정도 쓰려고 하는 거죠. 그러면 8천억이면 한 5년이면 끝나죠. 그럼 그 뒤에 어떻게 하냐? 또 옆에 또 땅 또 팔죠. 89% 팔고, 그 다음에 아까 옆에 하는 초지역세권 팔고, 그럼 10년간. 근데 그러면 그렇게 투자하면 망하자는 건 아니죠. 또 싼 땅을 틈틈이 좀 사놔야죠. 사놓고 예산을 더 큰 부를 가져올 투자를 해요. 저 도시가 잘 되면 제가 건국대학을 나왔어요. 사실 옛날에 건국대학이 전국에서 한 40위 정도 됐는데 요즘 좋아져가지고 <laughs> 15위 정도 됐는데 건국대학이 왜 좋아졌냐. 그 옆에 넓은 땅이 있는데 그걸 스타시티로 개발했어요. 그게 이익하고 학교에 투자한 거예요. 계속 병원이고. 그래서 학교가 좋아졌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다음. 자, 그래서 지금 저희가 사동 90블록을 개발한 10년간 개발이익금 환연 경기 부양하자. 그럼 어떻게 하냐. 세수 적어도 우리 재건축하고 90블록 분양하면 여러분들한테 바로는 이익이 안 와도 실어보면 그 등록하고 세금 내고 엄청난 세수가 지금 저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럼 그걸 다시 시에 돌리는 거죠. 1년에 1년인가 1년에 그 정도 굉장히 많은, 제가 정확히 이거는 확인해봐요. 1년에 몇백억 원 세수가 확보가 되고요. 또 지역 고용 유발 효과, 그 90블록 공사하는데 인턴 엔지니어, 그러니까 초보 건축 엔지니어라고 할까요? 그런 사람들은 신안산대학 학생들 다 쓰고 있어요. 그것도 우리의 지역 인력이죠. 그래서 생산 유발 효과를 노리고 또 KTX 뭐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해서 결국 안산에 10년간 3조 7천억이 아니죠. 89% 합치면 또 한 3조 원, 또 아까 초지역세권 한 10조 원 정도를 10년간 이렇게 돌아가게 하고. 그럼 왜 10년간이냐? 그동안 우리 산업단지를 새로운 산업단지로 바꿔야 돼요. 구로공단 바뀌었잖아요. 구로공단이 옛날에 안산의 제조업체랑 똑같았죠. 그게 다 안산으로 왔죠. 구로공단, 문래동에 있는 게 다 안산으로 왔습니다. 구로공단은 이미 그 탈을 벗어고 첨단 산업으로 다 바뀌었어요. 저는 미래에 우리 산업단지도 그렇게 바뀔 거라고 봅니다. 다음. 그래서 그럼 뭘 하냐? 4차 산업혁명이라는 거는 이게 지능화, 모든 걸 기계나 소프트웨어로 다 제조업을 다룰 수 있어야 되고, 그래서 효율성, 생산성을 추구하면서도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하는 게 4차 산업혁명이다. 다음. 저희가 이제 공장을 90블록 안에다 짓고 있습니다. 90블록 안에다가 스마트 팩토리를 짓고 있는데 짓기 전까지 데모 공장이라는 걸 해요. 그래서 153개를 해봤더니 실제로 불량률이 26% 감소하고 영업이익은 14% 늘었더라. 그리고 인력도 새로 쓰게 되더라. 그러니까 이게 좋은 일이죠. 중소기업에서는 4차 산업혁명을 하면 인력이 늡니다. 신문에는 대기업의 4차 산업혁명 인력이 준다 그러지만 대한민국의 일자리의 90% 가까운 건 중소기업에서 나오지 대기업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그걸 잘 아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안산에 중소기업이 10,000개 있다는 건 어떻게 보면 안산의 복이자 또 안산이 그게 기대야 되는 거죠. 다음. 자, 이분이 독일의 슈뢰더 총리인데 좀 비슷하게 닮지 않았습니까? 이분이 저보고 4차 산업혁명해라. 독일의 INC를 좀 배워라. 그래서 다음.